아, 평타가 안 나가. 왜 안 나가.
붉은
이 새끼 은근슬쩍 지나가면서 경험치 먹는 거 보소.
빛빛발.
음. 라인이 상당히 야매떼지네. 음. 잘하는데? 뭐야, 왜 이렇게 깔끔해, 플레이. 플레이 왜 이렇게 깔끔하냐?
반짝이는 황금색.
아? 어, 나 렌가 위에서 내려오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. 괜히 쫄았나? 쫄아버렸짱. 렌가 저기 있네. 이 쇼쇼키가 심리전을 걸었네. 집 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. 뭐야. 트페 궁 있다. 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top 아주 오지게 털려버리네, 그냥.
학살 중입니다.
이미, 이미 져있는데, 게임이? 음. 딱 카사딘 하는데, 상대 정글이 렝가나 카직스 같은 거로 잘 큰다. 그 판 딱 못 이기는 판입니다. 왜냐? 렝가 같은 경우는 그냥 챔피언이 잘 커버리면은 뭐 근접 챔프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렝가가 진짜 한 방에 죽는 피어도 내가 들어가서 그거 죽이는데 에너지 절반 빠지기 때문에, 게다가 궁 때문에 애들도 계속 죽을 거고. 뭐야, 왜 이렇게 공속 빨라, 타릭. 타릭 뭐 공속 버프 있냐? 클레드는 이거 렝가 잘 커가지고 트페도 무조건 잘 크게 돼 있어요, 이런 판은. 그리고 왜냐, 렝가가 가는 거 트페가 궁 쓰면은 수루룩 찹찹 하면서 따먹, 따먹을 수 있거든.
음, 경험치 못 먹게. 찹찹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, 우리 레드도 털리겠네. 윗정글 그냥 다 털리겠네. Bottom dive 하면은 트페 궁이랑 노틸러스 텔레포트 날아가겠죠? 그러면 다 죽겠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이게 맞아? <clears throat> 이거는 이미 애들 멘탈 다 나가서 복구도 안 되고 트페 궁, 렝가 궁 쿨 타임마다 계속 죽을 거야 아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런 판을 이제 이기는 방법. 이런 판 이기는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상대가 존나 세게 던져줘야 돼요. 보통, 보통 세게도 안 돼. 말도 안 되게 세게 던져줘야 돼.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강속구를 던져줘야 되는데, 어? 왜 Q가 안 나갔죠? 어, 이거 애들 미드로 왔네, 이제. <clears throat> 다 못 지켜버리죠? 그냥 집이나 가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미니언에 딱 텔레포트 타면 미니언이 안 죽어. 음... 이거 트페라 가지고 나는 신발도 헤르메스 가야 되는데, 그러면은 당분간 또 빵딜이라 악순환에 악순환을 더한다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음. 자, 앞궁 한 번 할 때마다 심장이 쫄깃쫄깃하고만 뭔가 튀어나올까봐. 음. 조졌다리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학살
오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졌다다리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, 이것도 해, 다이아가? 아니, 다이아가 이걸 한다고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와, 야, 이거 딜 뭐야, 이거. 이거 딜 실화야? 음. 음.
<clears throat> 어차피 이길 확률은 지로에 가깝지만 어차피 이십 분까지는 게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게임을 해주세요. 최선을 다해서. 자, 트페가 아래로 내려오는데 뭐 렝가도 같이 내려오지 않을까요? 렝가나 루시안이 혼자 내려올 리가 없는데. <clears throat> 루시안 저기 있네. 멋있는 거 보소. 저거 뿌리는 거 겁나 노지는데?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여기 no ward 아닐까? 와드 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. 올라가는 척.
적 double kill,
어? 트페 올라갔네?
triple kill.
적. 트리플 킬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음... 어이, 레벨 차이 실화야? 우리 팀 레벨 왜 이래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음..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카직스 템 뭐야? 템 오져버리네. <laughs>
경훈이 별표 별표님 별풍선 스물일곱 개 감사합니다.
아, 경훈이님 이십칠 개 팬가입 고맙습니다. 이십칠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, 경훈이님.
paclo 화이팅.
이십칠 개로는 좀 힘이 안 나는데요? 와, 이거 에너지 왜 안 달아, 얘. 이러지 마, 진짜. 어, 뭐야? 이거 왜 궁,
경훈이 별표 별표님 별풍선 마흔네 개 감사합니다.
어, 왜 나 노틸러스 궁 안 맞았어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노틸러스 궁, 이거 쿨 타임도 안 돌아간 건가? 노틸러스 궁? 쿨 돌았을 텐데. 어, 이거 타이밍 잘 맞춰서 하면 씹어지나 보네?
적이 학살 중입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, 간다. 간다! 내가 간다! 내가 왔어, 친구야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어, 왜 안 먹어줘, 이게. 어이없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빨리 게임 끝나기 전에 킬딸 한번 쳐야 돼. 여기라면 킬딸 칠 수 없을 것 같네요, 구도가.
파괴되었습니다.
쌍둥이도 못 지켜, 애들이.
패배.